안녕하세요, 은꽃입니다. 제가 오늘은 저의 보물, 아, 저의 이거 여기 보물상자, 미니 보물상자 안에 있는 물건들을 보여드릴 거예요. 근데 저는 쓸데없는 것들을 많이 넣어놔가지고 <laughs> 어, 쓸데없는 것도 있습니다. 잘 봐주세요. 이거는 미니어처 그것들인데 어, 여기 있다. 국자. 음, 이렇게 이건 필요가 없는 거고요. 이거는 놔두고, 어, 그리고 이거는 저의 이모가 만들어주신 최은선 배지, 배지입니다. 그리고 이건 저의 이모가 주신 반지입니다. 아니, 저의 고모가, 작은 고모님이 이렇게 진짜 커요. 그리고 이건 저의 소중한 친구랑, 아니, 저의, 저랑 절친 아니지만 친한 친구랑 놀 때 갖고 놀던 구슬. 그리고 이건 뽑기에서 받, 어, 뽑힌 거, 이 녀석, 닭. 저는 대충 이러고 놀고요. 이건 <laughs> 저의 이름이 많이 노출됐습니다. 이건 제가 만든 거예요. 제, 제 이름 스티커를 이거 기포 많죠, 여기. 기포들. 기포 뽀글뽀글. 이렇게 이거 우드락 본드로 만든 거고요. 서로 다릅니다. 하트 모양으로 만들려다가 좀 실패했고요. 어, 이 영상은 이 일 후에 삭제할 거고요. <laughs> 왜냐면 저의 이름이 노출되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건 우드락 본드로 미니어처 과일들을 담은 건데 이건 망친 거고, 또 이거는 제가 저의 단짝 친, 단짝 친구가 저의 단짝 친구 생각하면서 어, 심심할 때 만든 거고요. 저의 단짝 친구를 생각하며 만들었는데 이것보단 더 예쁘게 만들어졌어요. <laughs> 그쵸? 네, 초점이 잘 안 맞, 안 맞춰져서. 그리고 이건 주사위. 쓸데없는 것도 있다 했죠? 이것도 구슬, 추억의 구슬입니다. 이건 그 목포역 쪽에 사는 저의 친구랑 놀다가 저의 친구가 준, 아, 저희 학교에 아직 있지만 이런. 이거, 이건 그 쿠키런 있죠? 그 쿠키런 그 뽑기에서 뽑은 거고요. 그리고 이 두 개는 자, 여러분들은 이게 뭐로 보이십니까? 저의 손에 요만한데 크기가 제 손가락 크기만 하네요. 이건 바로 저금통 그 열쇠고요. 그 리라쿠마 있잖아요. 그 오리 말고요. 러브독 말고 그 리라쿠마 그 열쇠고요. 그리고 이건 저의 친구가 oh my god, oh my oh my 저의 실수. 아무튼 필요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건 저의 친구랑 맞춘 반지. 이거 온도에 따라 달, 어, 바, 바뀌잖아요. 이렇게 비비면 이렇게 갑자기 훅 바뀌었죠. 좀 더 진하게 됐죠. 그리고 이건 나비. 자, 이거를 이렇게 하면 파란색으로. 그리고 이건 저의 친구가 우정반지로 선물해준 저의 반지. 너무 이뻐요. 제가 학교에 이거 매일 하고 갔거든요. 딱 이렇게 끼고 갔어요. 크기가 딱 저한테 맞거든요. 딱 안 빠지게 되어 있었고요. 이걸 맨날 빼잖아요. 그럼 여기가 여기가 날카로워가지고 긁혀요. 자꾸 빼면. 그래서 저는 살살살살 이렇게 이렇게 빼요. 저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체 이렇게 있고요. 이건 저의 보물. 여기 밑에는 이렇게 솜 같은 게 깔려 있어요. 이걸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한 거고요.
저는 생각이 났습니다. 이렇게요. 저의 전학 가버린 나의 단짝에게 하고 싶은 말이 생각났어요. 일단 그거는 개인정보 비밀로 할 거고요. 그 전학 간 학교에서도 행복하게 잘 지내렴. 이름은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그건 개인정보 노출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막 합니다. 보물 개불. 아, 죄송합니다. 뭔가 이상한 말을. 어머. 네, 이상으로 은꽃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뿅. 아참! 다음 시간에는 고무줄, 고무줄을 사용하여 쌍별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